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그 광고에 나오는 풍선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아까 그거 요거 풍선인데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 보여주겠습니다. 일단 요거 탁 하고 요거 여기다 끼워줍니다. 그 다음 뚜껑을 땅, 아, 이, 이거 진짜 종류는 이렇게 하고 요걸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요걸 이렇게 해주고 살짝 옆으로 돌려줍니다. 그 다음 밑으로 잠그고 그 다음 살짝 톡 해주고. 신기하죠? 이게 힘이 쪽 들어갔는데 이제 요걸 하고 요걸 이렇게 한 다음 빼, 빼주고 이렇게 열립니다. 이거 보세요. 어떠세요? 그리고 잠깐만요. 그리고 요거 이렇게 해도 소용이 없는데 사실 왜 안 되지? 한 개도 안 터져요. 이거, 이거 한 개도 안 터집니다. 여기 눌러도 한 개도 안 터져요. 아빠 왕풍선이죠. 그리고요, 요번에는 요걸로 끝이 아니죠. 요번에 이 풍선 두 개에다가 요걸 다 써가지고 여기다 붙여볼 겁니다. 자, 한번 시작해보죠. 일단 한 개 만든 거 여기다 붙이고, 야! 붙이고요. 그 다음 또 노란색을 한 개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걸 이렇게 하고, 아, 귀찮아! 이렇게 하고, 그럼 요렇게, 아, 이거 왜 계속 들어가는 거야? 이렇게 하고 여기 꽂아주고 요렇게 합니다. 그리고 살짝 톡 해주고 헛, 헛, 통, 헛, 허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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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치. 이걸 빼주고, 아, 빼주는 안, 아닙니다. 자, 왕을 한번 만들어봤는데요. 이렇게 해서 터집니다. 이렇게 해서 터지고, 그 다음에 요건 좀 버리고요. 그 다음 요거는 보라 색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저도 놀랐어요. 이거 터지는 거. 이거 그래갖고 요걸 요번엔 보라 색깔 만들어 볼 건데 보라 색깔도 <laughs> 만드는 게 똑같은데요. 일단 설명서로 동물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동물 만들려면 설명서가 일단 필요한데요. 이게 일단은 <laughs> 요거부터 다 하고 동물 만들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탁, 탁, 칙, 탁, 톡, 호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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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토. 또 터지게 안, 않겠죠? 이렇게 살살. 오! 잘 맞았습니다. 자, 이제 풍선에다가 또 붙여보겠습니다. 자, 됐고요. 요번엔 파란, 파란 풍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파란색. 파란색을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고 방금 한 것처럼 꼭지를 이렇게 해줍니다. 여기 팍팍팍팍 해주면 되고 이렇게 하고 팍, 딱, 아 이거 저기 지워! 하고 그 다음 요걸 한번 톡 해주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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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대체 언제까지나 해야 되는 거야. 어, 됐고요. 이제 요걸 풀어주고 요걸 이렇게 하고 요거 빼고 아주 살살 <laughs> 완성됐습니다. 그리고 요걸 또 붙여줌, 지금 세 개째 붙였거든요. 자, 일단 스피드를 해볼 건데요. 요번엔 닭 만들까요? 아니면 개 만들까요? 아니면 물 만들, 물고기 만들까요? 아니면 고양이 만들까요? 아이, 모르겠다. 나중에 만들래. 요번에는 <laughs> 빨간 색깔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이번에 빨간 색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요거 왜 계속 굴러다니는 건지 모르겠지만 요걸 이렇게 딱 붙이고 팍, 팍 꽂아주고 장 이렇게 하고 잠그고 한번 톡톡 해주고 팍, 팍 뭐죠? 팍. 이번에 좀 많은 것 같은데 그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좀 망한 것 같지만 망한 게 아닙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휴, 원래 그건 겁니다. 이걸 이렇게 꽂아줍니다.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해주고 팍 해주고 이렇게 톡 해주고요. 슉슉 해줍니다. 빵꾸가 좀 뚫렸네. 일단은 해볼게요. 여기 보세요. 빵꾸 뚫린 거 보이죠? 그래갖고 이번에 조심히 열어야 될 것 같은데. 어! 빵꾸 났죠? 근데 왜 안 터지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또 붙여보겠습니다. 팍! 일단 저희 좀 가져. 일단 지금 네 개째 만들었거든요. 요번에는 저희 좋아. 요번에는 있잖아요. 여러 가지 색깔 전부 다 하겠습니다. 이제 노란 색깔 두 개를 한 번에 해볼 건데요. 한 번에 하기 될까요? 헐. 한 번에 하기는 안 될 것 같은데. 이 풍선 진짜 이렇게 하고요. 한 개 꽂아주고 닫고 꽂주고 여기 하고 팍 하고 이렇게 하고 톡 해주고 그다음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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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뭐죠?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. 뭐죠? 잠깐만. 잠깐만, 아까 어떻게 된 겁니까? 구멍 난 것도 없는데.
풍선이 불량인가 봐요.
일단은 풍선이 불량이니까 <laughs> 일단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
천천히 해보세요.
천천히 해볼게요. 요걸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하고 한번 톡 해주고 이게 뭡니까? 요만큼 됐겠죠? 그 다음 이걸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. 근데 이런 것도 있었나요? 아,
또 불량인가 봐요.
이거 진짜 불량이네. 이거 아예 집어 터져버려. 자, 요번에 <laughs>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요걸 이렇게 해주고요.
천천히 해.
요걸 이렇게 해주고 톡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요.
찢어지지 않고
톡 해주고요.
잠깐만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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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요걸 요갖고 요걸 이렇게 하고 하는데요. 요번엔 아, 아빠하고 한번 요걸 같이 붙여보도록 할까요? 아, 아빠가 됐다는데. 그러면 아빠는 됐고 지금 다섯 개째 붙였거든요.
좀 보여주세요. 카메라 이렇게.
자, 여기 보이시죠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어때요? 자, 어때요? 자, 요번에는 요 꼬리를 전부 다 붙여보겠습니다.
멋져요.
자, 꼬리를 붙이려면 또 요걸 펴봐야겠죠? 예. 저거 만든 고양이를 보여줄까요? 딱 일 분만 기다려주십시오. 저거 만든 고양이가 있어갖고. 어때요? 멋지죠? 그 다음, 꼬리 모양이 되게 특이하거든요? 자, 이런 모양입니다. 보세요. 어때요? 그리고 이게 제가 만든 고양이입니다. 어때요? 귀엽죠? 냥냥냥냥냥냥냥. 자, 요걸, 요건 나중에 만들 건데요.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준 사람들에겐 요걸 <laughs> 상품을 줄 겁니다. 아, 주는 게 아니고 요걸 그냥 댓글로 남겨주시면 요번에 다음에는 동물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 요거 꼬리부터 좀 붙이겠습니다. 요거 꼬리가 왜 안 붙여져? 일단은 요걸 빨리 붙여보겠습니다. 됐고, 이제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옆에 있는 딸랑딸랑 버튼도 눌러주세요. 안녕.